오케이, 산이 가자.
그렇지.
됐다, 산이 가자. 혼자 해, 혼자 해. 나이스 코너킥. 시영이가 차이야. 한 번 더.
그렇지.
와, 나이스.
아. 그렇지. 그렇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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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영아, 뛰어.
태일아.
도현아, 도현아, 집중.
아, 그렇지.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잘한 거야, 잘한 거야. 태일이 뭐해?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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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나이스. 아, 나이스, 우빈. 태일 잘했어. 집중해. 그렇지. 아, 간다. 선우.
공바공!
헤딩.
밀고 나가! 나가 민재 들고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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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재!
가자, 선우 가자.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나이스.
산 뛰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선우 가자, 달려. 아, 선우가 센스가 진짜 좋아.
그렇지. 아, 아깝다. 한 번 더.
저런 건 좀 배워야 돼, 우리.
아.
태일아, 신가도 이거 스타킹.
김.
골 넣자. 어? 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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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들! 핸들이잖아.
도현아, 수비, 수비. 그렇지.
한잔 드신 것 같아.
그렇지.
좋아, 좋아,
헤딩. 그렇지.
나이스.
산이 가자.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도현아 뒤에 봐. 나이스.
와. 신발 괜찮나? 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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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거. 우리 거잖아. 어, 뭐야. 다시 해주는 게 없어.
왜 다시.
참나 미치겠다. 2학년인데.
도현아 뛰어.
그래, 몸으로 나가. 그렇지. 몸으로 나가. 붙어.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야! 가, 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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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선이 가자.
산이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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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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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슛 싸우자.
때려, 때려, 그냥 때려. 아, 아무리 그냥 때려야 되는데 옆에 누구 있나 보느라고.
아, 아깝다. 그래가 누구 잡아.
그러니까 누구 옆에 있나 본다고 그냥 때렸어야 되는데.
<laughs> 맞아요.
잘했어, 잘했어. <laughs> 붙어줘야지.
아, 도현이 자꾸 놓치네 이제. 나이스.
그렇지, 가자. 태일아, 태일아, 태일아. 그렇지. 어, 반칙. 나이스 김태일. 김태일 발목. 아, 쟤또 발목 진짜.
옳지! 민재, 나 잡아야지!
가자 시영아.
옳지! 잡아! 오케이! 달려, 달려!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우리 거. 진짜 우리 거. 그렇지.
도현아 집중해요.
태일아, 발목, 발목.
뒤에 뒤에 저 친구 봐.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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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삑사리 안 났잖아. 우리 거. 그렇지. 어. 반칙 아니야? 잘하고 있어. 그렇지, 잘했어. 밀리지 마.
나이스 나이스 테이 나이스.
드리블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앞에 밀어주고 앞에 밀어주고.
이거 아니야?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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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도현아 뛰어줘. 네가 뛰어줘 도현아.
일어나. 나이스. 어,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김태일. 잘했어. 어, 깜짝이야. 잘했어. 아, 잘했어.
가자, 동현아.
가자, 동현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됐다, 됐다, 됐다.
도현우 수비!
이제 들어가!
김도현 수비!
들어가라!
선우 있다, 선우. 한 번 더 쳐. 아, 그렇지.
아, 결국 도현이
아, 화이팅! 아, 선우 보고 그냥 뛰어들어. <laughs> 줄 줄 알았는데.
줄 줄 알았는데.
야, 다 좋았어. 자, 하나 화이팅! 잘하고 있어!
화이팅!
진짜 한 골 했다. 소고기 사격. 한 골, 이거 한 골 넣은 거랑 마찬가지다. 이거 안 해? 아,
여기 있다. 서준아 가자, 서준아 가자, 가자. 그렇지, 그렇지.
예, 그냥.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지영.
그렇지, 서준이 거다.
아, 한 번 더.
아,
공바, 민재, 민재, 공바. 야, 달려, 달려.
나이스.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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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뛰어.
왜? 뭐야?
아, 뭐 다시 던지게 해주는 게 어딨어. 2학년인데.
도현. 민준이 가자. 가자.
어. 안 뺏겨. 아. 안 뺏겨, 안 뺏겨.
그렇지. 그렇지.
선우 도와줘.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코너킥 됐어. 선우야! 아이고.
도현아 수비. 도현 달려.
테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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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도현 내 뛰어.
테일 뭐하냐?
막아줘야지, 막.
그렇지!
주사, 가, 가, 가.
가자!
그렇지.
선우 가자! 아이고, 아이고. 어, 왜?
어떻게. 아, 이거를 파울을 부네.
아, 이거를 뭐냐. 아, 뭐야.
아.
완전 빠졌는데. 아, 한잔하시 맞네. 그냥 이거 왜 불어? 완전 어떻게.
뛰어, 뛰어, 뛰어.
한잔하시 맞다. 한잔하시.
서준이. 나이스.
어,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아깝다.
아, 잘했다.
헤딩. 그렇지.
나이스 헤딩!
서준이.
아, 아깝다. 선우, 선우, 선우.
좋아, 빨라.
빨라, 빨라.
나이스. 도현이.
아, 나이스. <laughs> 바로 뛰어야 되는데, 이렇게. 아, 또 인데요? 바로야. 바로라고요? 바로. 아니시고요? 바로, 바로. 아, 5분 사이. 아니, 이겨야지. 조 1위를 해야 다 어떻게 2위를 하는 거지.
도현아 수비. 도현아 수비.
오.
그렇지.
나이스. 가자.
한 번 더.
그래, 얼마 안 남았어. 집중. 잘하고 있어.
민재야, 얘들아, 하나 좋다.
대리 거.
도현아 수비.
야, 바로 나가면 안 되지, 거기서.
도현아 달려 달려 달려.
해.
그렇지.
그렇지. 몰고 나가! 몰고 나가! 몰고 나가! 계속 밀리면 안 되지.
도현아 가자. 아이고.
일어나! 몸싸움 왜 밀려?
도현아 수비 한 번 더. 수비 더 수비 더.
붙어, 돼, 붙어! 아, 나이스.
그렇지.
왜 너네 넘어지냐, 거기서. 아. 넘어지면 어떡해.
나이스. 서준이 간다.
그렇지! 뭐야, 어디 갔어?
멀리 줘버려. 멀리 줘, 멀리 줘.
와, 잘한다. 뭐야.
괜찮아. 괜찮아. 바지는 괜찮아.
저 잘했어, 잘했는데 왜 넘어지냐고, 나. 왜 넘어지냐고, 그게 진짜. 안 넘어진다. 안 넘어진다. 우리 UK랑 바로 한다. 바로 하거든. 때려가. 1, 2명 해야 되겠어. 아니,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반칙!
어드밴티지 안 주시네.
어디가 이거 싸우면 들고 나서 뭔가 때려! 이거는 들어가야지, 아무도. 오!
오.
아이,
아우.
방금 했는데, 그냥 바로 뛰고 가고 이러면. 아니, OK는 예선 끝이고, 그 다음은 이제 준결승전.
그렇지.
K랑 우리가 올라가겠네. K랑 그